안녕하십니까? 천수답의 일 호 칼럼. 오늘은 당신은 정말 잘 살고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나눕니다. 사람이 잘 산다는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 흔히 우리가 잘못 사용하는 말 가운데 사람이 잘 살고 못 살고를 부를 기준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 정말 잘 산다라고 말할 때 그 말이 그 사람 부자다라는 말과 같다는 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어른들의 행동과 말 가운데서 그렇게 들었고 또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도 쟤네 집 참 잘 산다 혹은 못 산다고 할 때 모든 것이 돈이 많냐 아니냐로 결정했지요. 모본의 오류고 교육의 실패였습니다. 예전에 어느 방송 개그 프로그램에서 어르신이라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동네 청년에게 인생의 성공을 결국은 소고기 사 먹는 것으로 결론 지어버리는 어른들의 빗나간 생각들을 풍자해서 만든 것인데 어르신 역할의 김원효가 이렇게 말합니다. 돈 많이 벌면 뭘 하겠노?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겠지. 소고기 사 먹으면 뭐 하겠노? 힘나서 열심히 일하겠지. 일 열심히 일하면 뭐 하겠노? 돈 많이 벌겠지. 돈 많이 벌면 뭐 하겠노? 기분 좋다고 또 소고기 사 먹겠지. 이렇게 계속해서 돈 벌고 돈 벌어서 소고기 사 먹고 소고기 먹고 힘 생기면 열심히 일하고 또 돈 많이 벌어서 소고기 사 먹고를 반복하는 것을 인생으로 본 것입니다. 결국 부와 돈 그리고 소고기가 인생을 사는 목적이고 의미라고 본 것이지요. 요 며칠 전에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이 자기가 사는 집에서 소고기를 구워 먹다가 이웃 주민으로부터 어이없게 경찰에 신고를 당했다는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됐습니다. 피해자는 방송을 보다가 티비에서 너무 맛있게 고기를 구워 먹는 것을 보고 입맛이 돌아서 마트에 가서 고기를 사다 자기 집에서 구워 먹는데 이웃집에 사는 한 아주머니가 찾아와서 대낮부터 고기를 구워 먹냐며 항의를 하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니 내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것도 죄가 되느냐고 묻자 그 아주머니와 상식이 있으면 고작 원룸 투룸 살면서 집에서 고기를 안 구워 먹는다면서 본인은 전세지만 아가씨는 딱 봐도 월세인데 남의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 되느냐고 화를 낸 것입니다. 이분의 주장인즉 너는 딱 봐도 가난한데 못 사는 주제에 고기 구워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이지요. 영락없는 개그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 어르신의 논리인 셈입니다. 거기에다 요즘 모든 사람들의 관심거리인 집 문제까지 겹쳐서 우리 사회의 왜곡된 인생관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우습고 슬픈 정말 우픈 이야기인 셈이지요.
자기 집이 있느냐 없느냐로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평가되고 자기 집 사서 정원에 고기 구워 먹을 수 있으면 성공하고 잘 사는 사람으로 인정받는 아주 이상한 사회가 된 것입니다. 정말 잘 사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잘 사는 사람은 서울 강남에 자기 아파트 한 채 정도 가진 사람일까요? 하지만 이런 논리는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생각입니다. 돈 많고 못 사는 사람들 세상의 천지입니다. 돈과 부가 사람을 좀 더 부유하게 만들지는 모르나 그것이 사람에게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이나 암투병을 이겨낸 광운그룹의 이수영 회장이 최근 카이스트에 칠백육십육억 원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회장의 통장 잔고는 마이너스라지요. 물론 그분이 가진 자산이 수억 원에 달하지만 돈이 있다고 모두가 사회에 기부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암투병으로 두 번이나 사선을 넘어본 그분은 삶이 무엇이며 인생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달은 것은 아닐까요? 돈이 있어도 잘 사는 사람이 있고 못 사는 사람이 있으며 돈이 없어도 진짜 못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돈 없어도 정말 잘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잘 살고 못 살고는 돈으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태도와 마음가짐 곧 성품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서 잘 사는 사람이 천국에서도 잘 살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천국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타적인 사랑이 지배하는 곳 말입니다. 감사합니다.